점심은 대구 현풍에 있는 육뚜껑 왔습니다. 그때도 한번 올렸지만 이렇게 고기 무한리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수육 완전 맛나겠습니다. 갈비찜도 있고요. 순대, 이렇게 튀김도 있고, 오늘 국은요, 국이 계속 바뀌는데 오늘은 직접 라면 끓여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대구 현풍에 있는 육뚜껑인데요. 1인분 무한리필 뷔페 10,000원입니다. 성인 기준 10,000원이기 때문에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저녁에는 이렇게 소뚜껑으로 해서 삼겹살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점심에 라면에 계란탁, 그리고 고기 무한 뷔페입니다. 라면 정말 맛있게 끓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장님이 직접 고기도 이렇게 썰어서 점심에도 가능하고 저녁에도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